이 여론조사 결과 좀 그 단체방에 올렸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요. 좀 다 봐야 돼요.
올렸나 나 잘 모르겠는데 그거는 현역 의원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 김민수 최고가 그 방에 못 들어가.
아, 맞아요.
지금은 원외니까.
네, 최고위원이니까. 네.
그러면 신동욱 의원님이나 김민전 의원님이나 요즘 우리가 절대적으로 지지하는 분들, 또 정의용 사무총장이나 박춘태 비서실장 이런 분들이 저 기사 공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공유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국민의힘 백일곱 명 있는 방에다가 어, 갤럽 엠비에스는 개망신 당한다니까 지방선거 때.
맨날 갤럽만 보지 말고. 예. 아니, 전당대회 때는 틀린 수준이 아니라 김문수 후보가 당시 거의 트리플 스코어로 이긴다고 나왔는데 정반대였잖아요.
이미 대선 때도 다 틀렸고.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애초에 그리고 전화 면접 조사라고 하는 거는 저관여층들이 많이 받지 않습니까?
음. 음.
지금 같은 비선거 국면에는 고관여층들이 훨씬 선행으로 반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전화 면접에서는 민주당 지지 안 하는 사람들의 절반이 무당층으로 빠져요.
네. 네. 맞아요. 그냥 무당층이 삼십 퍼센트 나오는 조사예요.
근데 그게 그래도 누구 찍을래요라고 더 깊이 물어보는 게 에이알에스인데 그렇게 가면은 민주당 안 찍으면 대한민국에서는 국민의힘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간다니까요.
그래서 선거가 가까워질수록 전화 면접에서 무당층이 슬슬 줄어들면서 그렇죠.
에이알에스 추세로 가.
마지막에는 무당층이 거의 사라져요.
음.
전화 면접도.
음.
에이알에스랑 똑같이 수렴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알에스가 훨씬 더 비선거 국면에는 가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갤럽 가스라이팅을 못 빠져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갤럽과 엠비에스 같은 전화 면접 기관들이 개망신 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데 어, 정당 지지율도 오차 범위로 붙었지만 내년 지방선거에서 어떻게 투표할 거냐.
네. 음.
정권 견제, 정권 심판이 사십팔 점 삼, 국정 안정, 국정 지원이 사십육 점 일.
네. 그렇죠.
이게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권을 심판하겠다는 여론이 더 우세하게 나왔다.
그렇죠. 이러면은 국민의힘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더라도 예.
근데 결국에는 민주당을 혼내고 이재명 정부의 회초리 때리려면 국민의힘 찍지 누구를 찍어서 그 회초리를 때려요.
심판하기 위해서, 견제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결국 야당표를 찍겠다고 하는 비율이 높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이런 성과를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가 이 당원들한테도 많이 알리고 최고위 발언에서도 쓰고 그놈의 그 백일곱 명 있는 텔레그램 방 내가 거기 들어가 있었잖아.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텔레그램 방 밤새 아무도 잠 못 자. 내가 계속 일일이나 한 달들이나 뭐 이상한 친한계 의원이 하잖아. 그럼 다들 막 토론을 잘 안 한대. 난 끝까지 해, 끝까지.
네.
오늘 그래 오늘 죽었다.
아.
오늘 끝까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진짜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장예찬 최고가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그럴까봐 일부러 덜어낸 거잖아. 그럴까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